안녕하세요. 금손실장입니다. 추석맞이 헤어스타일링 3가지를 갖고 왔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8대2 가르마를 나눠주시고요. 뒤에서 봤을 때 V 라인이 되도록 머리를 나눠주세요. 옆머리는 흘러내리지 않게 고정, 그리고 뒷머리는 빗질을 해서 디스코 머리로 따주세요. 따서 머리를 묶어주시면 되고요. 아까 고정시켜둔 머리 핀 빼고요. 옆머리는 뒤로 넘겨서 잡아주고 뒤에 머리랑 같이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머리가 떨어진 머리는 핀으로 고정할게요. 반대쪽 머리도 똑같이 뒤로 넘겨서 머리를 묶어주세요. 옆으로 떨어지는 머리는 아까랑 똑같이 실핀으로 고정해주세요. 떨어지는 머리들 한 번 더 실핀으로 고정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머리 전체를 하나로 묶어주세요. 높게 묶었으면 다시 동일하게 중간에 한 번 더 머리를 묶어주세요. 묶은 머리 반을 갈라주세요. 갈라서 뒤에서 앞으로 머리 빼주시면 되는데요. 이걸 두 번 더 하겠습니다. 다 된 머리를 하나로 동그랗게 돌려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핀으로 고정해 주세요. 세 번째, 머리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전체적으로 디스코로 따주세요. 뒤에 머리를 동그랗게 말아서 모양 잡아주고 고정시켜주면 완성입니다. 추석맞이 3가지 헤어스타일링 보여드렸는데요. 이런 장신구와 함께하면 예뻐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에 관련해서 리뷰를 하려고 하니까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안녕!